잡아주시고 언제나 내게 말씀하시네. 하나님 눈은 나를 바라보시며 언제나 내 기도 들어주시네. 하나님 나를 잡아주시고 언제나 내게 말씀하시네. 나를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믿음으로
이렇게 나아갑니다. 나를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감사하며 이렇게 나 예배합니다.
나를 위해 준비된
나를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믿음으로 이렇게 나아갑니다. 나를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감사하며 이렇게 나 예배합니다. 감사하며 이렇게 나 예배합니다.
이 시간 김지아 선생님 나오셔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예배 자리에 모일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체육대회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그동안 하지 못했는데 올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쁘게 참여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임하고 무엇보다 다치지 않도록 지켜주셔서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찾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어, 백구십삼 쪽입니다. 신약성경 백구십삼 쪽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아멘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선생님이랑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함께 기도하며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눈 감고 손 모으고 같이 기도할게요. 눈 감고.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오늘 초등부 친구들이 예배의 말씀 듣기 위해 모였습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한마음 되게 하시고 또 말씀을 전하는 이와 듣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우리 오늘은 함께 예배를 드리고 나서 체육대회가 있는 날이에요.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요. 학교에서 체육대회 해본 사람? 와우! 다 해봤네 거의. 자, 내리세요. 다 내리세요. 이제 내려도 돼. 얘들아, 내려도 돼. 내려도 된다고. 그래. 손 내려도 돼. 예배, 얘들아, 예, 체육대회 할 때 어떻게 하면 우리 팀이 이길 수 있어요? 반칙하면 된다고? 반칙 말고 기도해요? 기도하고요. 또 레슬링 한다고? 얘들아, 한 팀이 이기려면 그 팀이 한 마음이 되어야 돼. 모든 팀에 잘하는 사람만 있을 수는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 팀이 이길 수 있을까?
잘하는, 맞아, 한 마음이 돼야 돼. 잘하는 사람은 못하는 사람을 도와주고, 힘이 있는 친구는 힘이 없는 친구를 도와주고, 옆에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도와주면서 우리 팀이 같이 이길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오늘 읽은 성경 말씀에 보면 성경 말씀에 보면 사도행전 사 장 말씀을 읽었는데 우리 성경책을 덮지 말고 다 펴보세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다 같이 읽을 거야. 성경책 덮지 말고 계속 펴놓고 있으세요. 다시 찾아보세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우리 같이 읽어볼 거예요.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며칠 만에 부활하셨을까? 전사님이 정답 말하고 있잖아. 삼 일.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이랑 약 사십 일 동안 함께 지내시다가 하나님 곁으로 올라가셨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 있어요. 바로 성령님이라는 분이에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제자들은 열심히 이 세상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인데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동두천 뭐지? 교회. 지금 우리가 모인 곳도 어디예요? 교회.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곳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처음 모여서 예배를 드리던 교회를 우리는 초대교회라고 해요. 가장 첫 번째 교회라고 하기 때문이야. 그렇게 초대교회에 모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갔는지 오늘 말씀에 잘 묘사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이 말씀을 하나씩 읽어보면서 나아갈 거예요. 방금 읽은 삼십이 절 말씀의 첫 번째 부분을 보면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고요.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으면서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초등부가 되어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것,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말씀을 읽어보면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갔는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전사님이 한 번 더 읽어줄게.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내 것을 욕심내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오늘 초대교회에 모였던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물건을 서로 같이 사용했어요. 서로 같이 사용하고 자기 것을 내 거라고 나만 쓸 거라고 욕심 부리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친구가 필요하다고 하면 빌려주고 나눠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었답니다. 그리고 말씀을 계속 읽어볼게요. 우리 오늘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두 개의 절을 지금 다 같이 읽어볼 거예요. 성경책 보고 삼십사 절, 삼십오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예수님을 믿었던 이 초대교회에 있던 사람들은 한 사람도 가난한 사람이 없었대요. 왜요? 방금 읽은 말씀에 보면 밭이 있는 사람은 밭이 없는 사람에게 나눠줘서 같이 농사를 짓게 해주고, 돈이 많은 사람이 돈이 필요한 사람이 보인다면 자신의 돈을 나눠줘서 그 사람도 잘 살아갈 수 있고 나도 잘 살아갈 수 있게 함께 사랑하면서 살아갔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의 모습이랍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사랑을 전하면서 함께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초대교회에 그리고 이후에 여러 가지 교회가 생겼는데 교회들 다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지어준 별명이 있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교회에 다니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사람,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아픈 사람을 치료해주고 어려운 사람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이 바로 저 교회에 다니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라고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이름을 지어줬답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항상 세상에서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체육대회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졌다고 화가 난다고 옆에 있는 친구한테 너 왜 이렇게 못해? 라고 하는 친구들이 되지 않고 괜찮아, 잘했어, 우리 다 같이 잘해보자, 같이 응원하고 위로해주고 서로를 사랑해주는 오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어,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전사님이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사람이 자신의 것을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예배에 나오면 항상 하나님께 정성껏 준비해서 드리는 게 있어요. 그거는 헌금이라고 이야기하죠. 오늘 초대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어려운 사람들에게 사용해 주세요 하면서 자신의 것을 교회 사도들 앞에 내려놓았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과 같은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이 세상에 창조해 주셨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지금까지 재밌게 즐겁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나에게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으면서 그 받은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헌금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 나아갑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과 같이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서로를 위로해주고 겸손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고 한마음 한뜻이 되어 사랑을 나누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무것도 들리지 않던 나의 마음에 주의 말씀 들려주시고 예배자로 다시 세워주신 그 사랑 앞에 손들고 예배합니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기쁨, 온 맘 다해 주께 고백하는 말, 주님은 나의 왕, 나의 소망, 오직 주님만 예배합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헌금 기도드리겠습니다. 눈 감고 머리 숙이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친구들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한 주간 저희들이 하나님께 마음을 구별하여 드리고 시간을 또 구별하여 드리며 물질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이렇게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어, 체육대회를 시작할 터인데 하나님 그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즐겁고 기쁜 시간 되게 주님 도와주시오며, 또한 각 조들마다 어, 오늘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면서 부족하고 연약한 친구들은 또 잘 보듬어 가고 잘 힘을 합쳐서 한 마음 한 뜻으로 체육대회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드리는 체육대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부장, 음, 부장 선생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잘 지냈죠? 오늘 우리 먼저 어, 기쁜 소식부터 먼저 알려줄게요. 우리 새 친구 있어요. 삼 학년의 윤나엘 친구예요. 나오세요. 윤나엘. 네, 선생님도 같이 나오셔야 돼요. <laughs> 나오셔야 돼요. 우리 환영 찬양 같이 할게요.
친구야 나는 너를 사랑해. 친구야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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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나는 너를 사랑해. 환영합니다. 선생님 등반하는 거 알려주세요. 인사하고 들어가면 돼요. <laughs> 친구가 놀랬나 봐요. <laughs> 네, 광고하겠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현장 예배 드리고 있고요. 어, 그리고 유튜브로 예배 드리고 있는 친구들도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늘 가을 운동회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 준비 많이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기도하면서 준비해요. 아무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즐겁게 끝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안에서요. 어, 예배 마치고 각 반별로 점심 식사 하고요. 그리고 담임 선생님이 이제 인도하셔서 신천초까지 이동하시면 돼요. 그리고 점심 식사 장소입니다. 그래서 잘 보셔서 어, 선생님들 잘 숙지하셔서요. 아이들 데리고 저기 밖에 여기 바로 앞에 어, 도시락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 인원수대로 챙기셔서 가신 다음에 각 장소에서 드시면 돼요. 일 학년은 교사실이라고 나왔는데 성가대실 옆방, 왜 성가대실 옆방 있어요. 그 성가대실 바로 옆에 있는 방. 거기에 청년회실로 바뀌었는데 거기하고, 그리고 이 학년 일 반과 이 반은 자바라방, 이백오 자바라방이라고 하는데 바로 여기 옆에 있는 방이요. 큰 방, 긴 방이고요. 그리고 삼 학년은 이백일 호, 그리고 삼 학년 이 반은 이백칠 호. 네, 이백일 호는 바로 앞에 방이고, 그리고 이백칠 호는 그 성가대 가운 모아놓는 그 옆방이에요. 그리고 사 학년 일 반과 사 학년 이 반은 중고등부 교사실 새로 이렇게 튼 공사한 방이고요. 그리고 오 학년과 육 학년 함께는 식당에서 드실 겁니다. 잘 봐주세요. 그리고 이따가 또 앞에 띄워놓을게요. 어, 십일월 육일 날 하반기 그 포인트 장치 있습니다. 다음 주로 마감하니까 관리, 포인트 관리 잘 해주시고요. 그리고 추수감사절 때 각 반별 그 찬양대회 있으니까 선생님들 아이들과 의논하셔서 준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따가 밥 먹고 정리하고 갈 때 뒷정리 꼭 잘해주세요. 실내화도 잘 챙겨서 넣으셔야 됩니다. 네, 선생님들께 말씀드립니다. 어, 다음 주에 교사 연합 기도회 있으니까 예배 마치고요. 어, 어, 꼭 참석해 주시고요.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 날 교사 세미나 있습니다. 모두 참석해 주세요. 좋은 시간이니까 네, 꼭 참석해 주세요. 그리고 어, 십일월 이십일 날 원래와 함께 그 교사총회 있습니다. 기도로 꼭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 모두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빨리빨리 했죠. 빨리 운동장에 가고 싶어서. 네, 다 같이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그래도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 마쳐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